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최고 브랜드 대상을 수상한 카플랫폼입니다. 지프 이슈 정리하여 드립니다. 철원 지역을 달리며 대한민국에서 가장 짜릿한 오프로드 코스를 경험하는 지프 와일드 트레일 행사가 열립니다. 철원군은 돌아오는 16일부터 18일까지 3일간 스텔란티스 코리아와 철원군 강원도 관광재단 후원으로 지프 와일드 트레일 행사가 열리는데요. 지프의 브랜드 감성을 느끼는 좋은 행사입니다. 풍요로운 9월 지프 전차종 동향과 프로모션 짧고 굵게 안내하여 드리겠습니다. 매달 매주 자동차 관련 컨텐츠가 수시로 업로드됩니다. 좋아요, 구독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지프 전차종 동향 빠르게 안내드립니다. 신형 뉴 컴패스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할인폭이 굉장히 커서 국산 SUV 가격과 동일해졌습니다. 국산 차량은 대기기간 1년 이상 걸리기 때문에 컴패스가 좋은 대안입니다. 레니게이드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리미티드 4륜 모델만 2개월 대기 예상됩니다. 그랜드체로키L 화이트, 블랙, 그레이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랭글러 재고 있습니다. 4도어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글래디에이터 역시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뉴 컴패스 9월 프로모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미티드 2.4 2륜 4륜, S2.4 4륜까지 각각 1,150만원씩 할인되고 있습니다. 레니게이드 9월 프로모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론지튜드 리미티드 2륜 4륜 각각 350만원씩 할인되고 있습니다. 글래디에이터 9월 프로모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글래디에이터 루비콘 500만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그랜드체로키L 9월 프로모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3.6 오버랜드 1,099만원, 3.6 서밋 리저브 700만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랭글러 9월 프로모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도어 루비콘부터 4도어 오버랜드 파워탑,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까지 각각 500만원씩 할인되고 있습니다. 매월 매주 영상이 업로드되오니 꼭 좋아요, 구독을 통해 자동차 정보, 프로모션, 재고 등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퀄리티 있는 영상 약속드립니다. 지프의 경우에는 제휴 파이낸스가 있습니다. 프로모션의 경우 제휴사와 타사의 할인폭이 다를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재고는 현재 기준으로 소진 시 해당 프로모션도 종료 혹은 변경됩니다. 신용등급에 따라 승인 여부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말로만 하는 비교 견적이 아니라 직접 눈으로 볼 수 있는 견적서 제공과 더불어서 타사와 자사의 리스렌트 견적을 비교해 볼 수 있는 카플랫폼을 통해서 100% 만족할 수 있는 자동차 구매로 이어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